이게 말이 되냐? 음, 지금 600짜리 테이오는 스킬 하나 제대로 못 띄우는데 지금 300짜리 골드시이 직선 달인 스킬을 저렇게 아트하게 띄운다고 위치도 잘 잡고 손안 떨려요. 예전에 떨렸던 적도 있지만 나 이제 너무 많이 져서 약간 무덤덤해졌어. 하지만 지면 방종입니다. 와우승해가시는분 많네. 여러분 혹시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1서 판서 합쳐서 5 에요. 5 5%? 회전에 5승에 25만 간다. <laughs> 자 보고 판단하세요. 자 1번 골드쉽. <목소리> 골드쉽 위치 좋아요. 위에서 밖에서 올라가는 거 타이신 막힐 거고. 어? 타이신 뚫고 올라오 어? 타이신 뚫고 올라왔네 근데 이드막 위치 은니까골드질은 1. 막 매질은? 5막 매질은? 5막매은은 아까랑 구도 완전 똑같고. 야! 스킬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스테가 좀 낮아요. 그래서 회복기가 다안 터지면 내리 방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회복기가 둘다 뜨면 유력한 우승후보죠. 자, 다음. 매지로 마꾸잉내션내줘 스위치 앞 스위치만 다시 줄 테니까 해줘. 메지로마쿠잉! 메지로마쿠잉! 이 빠이, 모습로마로 해줘, 오케이 6승 스킬은 이렇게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리타 타이신.

2등 했으니까 빠죠 가주 어쨌든 나리타 타이시 아, 아, 3승 이 친구 특징은 근성이 591이라 스테미너가 거의 안좋대요 그리고 지능이 높아서 자리를 잘 잡는다는 특징이 했네요. 있습니다. 하지만 발해요. 맥스 스피드가 좀 딸려서 음. 종반에 가끔 가끔 체급차로 지는 케이스가 조금 있어요 그나마 장거리 S는 달려있어요 음. 니들이 오를지 내가 오를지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어디보자, 세이온스카이 도주가 있어요? 도주가 이 도주네? 이러면은 선행패매의 까비, 나이스 네이처 역병원나 있고, 이러면은 추입이 잘딜 가능성이 올라가죠? 추입이 골드십이랑 타이신 하나씩 밖에 없어? 상대? 어? 자, 가볼까? 자, 세이온스카이. 야, 승률이 28.6%야? 도주? 그다음에 그냥 흔한 흔한 역병. 홍염기어 기어. 그냥 골드 짐 20%. 장애수 없고 직선 주파 없고. 무난히 이겼네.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내가 지금까지 어 상대 보면서 맨날 이건 이기겠네라는 채팅을 얼마나 많이 봤지 알아? 스포는 이기는 거에 거는 것이 아니다. 소망에 거는 것이다. 갑니다. 출발. 얘들아. 후회 없는 달리기 하자.

今タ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高レースが期待できそうです六番メジロのスタートを切るこの二人が競り合っているぞいつ何競技を結果を出せるか一番人気一番成田大使六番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会長に飛ばしていきます長丁場のこのレスですが六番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早くも先頭に踊り出た二番手の位置で先頭を伺うのはセイウンスカイ九番メジロマック,クイ三番手後から八番メジロマックイそこをマークイハギョウエスペシャリスト4

最後ンスカイあとはロコメジロマクイ、ーン大ナく離れてー番メジロマクイ、ーキカナレテ、メジロマクイ、メジロマクイ、オーキカナレテ、オーキカナレテ、オーそカナレテ、オーキカナレ番ゴーキカナレテ、ゴーキカナレテ、オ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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ーキナレテ、オーキナレテ、オーキナレテ、オーキナ さらに六番メジイマバー、イシン、ナナバー、オールドシップ、カイク、アトカンー、イシン、ソロシュノニコップ、イアスのナリタイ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ーン、ハラシュタイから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ップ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ハラシュタイシン、に入って変わらずタ

가리1 1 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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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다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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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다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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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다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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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들이 해냈어요. <laughs> 와 골드식도 2위야. 와 내가 일서 포함해서 타이신을 지금 몇 번째 쓰는데 드디어 처음이여 보네. 와, 어 이겼어 드디어. 거부한 내가 5% 해제라고 했잖아. 아, 일단 이것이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야 재민님의 플래티넘. 캬! 내말다인 생. 두 번째 플래티넘 치고다 와씨 <laughs> 이것이 성능충이다 틀림없는 사랑이다.